일곱의 메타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시고요. 양쪽의 좌골이 균형 있게 몸을 잘 받치고 있는지, 발은 땅을 잘 디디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고개는 약간 숙이셔도 좋고요. 가능하면 등받이에 체중을 대지 않은 상태에서 장엄한 산처럼 앉아서 명상을 시작합니다. 눈은 뜨셔도 좋고 편안하게 감으셔도 좋습니다. 지혜를 생각해 봅니다. 지혜는 살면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올바르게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건전한 판단과 분별력을 말합니다. 뭐가 옳은지 또 적절한지를 제대로 판단하고 그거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을 말하고 최선의 수단을 지각하고 채택할 수 있는 좋은 분별력이 있으면서도 세심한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지혜는 여러 가지 정의가 있을 수 있지만 아주 쉽게 보면 삶에서 풀 수 없는 문제를 대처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풀 수 없기에 대처가 필요합니다. 풀 수 없는 문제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맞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의 틀과 관점과 역할과 모든 것을 한번 바꿔보는 것입니다. 다른 맥락, 다른 시각, 다른 목표에서 다른 해결책을 내봅니다. 지금 내 앞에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을까요? 그 문제를 푸는 능력이 아니라 그 문제를 어떻게 맞닥뜨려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는 타고나는 것보다는 배워나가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금의 나를 한 발 떨어져서 바라보고 내가 하는 대처를 조금 뒤에서 바라보는 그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지혜의 측면이 있지만 오늘은 7가지 지혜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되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의 근본은 지식입니다. 알아야 합니다. 뭘 아는지 뭘 모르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삶의 문제에 대한 여러 지식이 있을수록 지혜를 발휘하기 좋습니다. 삶의 사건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꼰대가 되어선 안 됩니다. 내가 가졌던 경험만으로 모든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이미 그 당시에 사용됐던 것이고 지금 이 순간은 다른 것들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이 절대로 다가 아닙니다. 항상 언제든지 새로운 길이 있고 새로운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험이 가장 중요하지만 경험은 항상 제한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경험만 믿으면 그야말로 꼰대가 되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생각하고 분별하고 지혜로운 사람에게 물어보고 공부하고 생각하고 삶에 활용하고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지혜를 높여갑니다. 내가 어떤지 한번 되돌아볼까요? 잘 모르겠으면 몰라라고 하셔도 됩니다. 몰라. 내가 어떤지 정말 몰라. 모르겠다. 이것은 모르겠다 하는 것도 사실은 지혜를 높이는 길일 수 있습니다. 몰라. 괜찮아. 몰라. 괜찮아. 아는 것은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지혜의 단초가 됩니다. 두 번째는 지혜는 맥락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언제냐, 어디에 있느냐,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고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차리고 어떤 때에 어떤 입장에서 옳은 일도 맥락이 달라지면 옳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여기에 무엇을 있는지 확인하고 주인인지 손님인지 나의 맥락이 무엇인지 확인합니다. 맥락을 잘 파악하는 것이 바로 성숙의 지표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이 어떤 맥락에 있는지 확인하고 지금 이 상황이 어떤 맥락일 것인지 추정해보고 지금 살고 있는 삶의 맥락을 파악하는 것이 곧 지혜입니다. 잠시 내가 지금 어느 맥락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이켜보고 알아차려 봅니다. 세 번째는 지혜는 상대적이라는 것입니다. 각자 모두 다 다를 수 있고 내가 보는 세상과 다른 사람이 보는 세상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 옳을 수 있습니다. 다르게 보이는 것은 내가 보는 방식이 다르고 내 프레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문화와 어떤 가치 속에서 성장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물론 사람이 소중하고 생명이 소중하다는 것처럼 변하지 않는 가치도 있지만 대부분의 가치는 그 사람이 가진 가치관에 따라서 다르게 보여질 수 있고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 생각이 옳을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원래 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독특하고 소중합니다. 그냥 드는 내 생각과 다르게 생각해 볼 줄 알고 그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냥 그 사람은 나와 다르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대상이 누가 됐든 내가 됐든 남이 됐든 상관없이 그냥 관심 가지고 들어주고 존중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고 안아주고 덮어주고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 다르고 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용할 수 있는지 되돌아보면서 자신을 바라봅니다. 네 번째는 지혜는 불확실한 것을 견디는 힘입니다. 확실하지 않은 것을 견디는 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우리는 늘 뭐든지 확정돼 있고 고정돼 있는 것들을 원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어디에도 완벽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세상 일이란 정말 내 생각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계획했던 것과 달라져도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 와중에 새로운 재미나 의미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냥 예정이 없던 일도 해보고 일상에서 늘 하던 대로 하지 않기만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계획 없이 여행해보는 것이 재미있듯이 인생도 계획 없이 무엇인가 부딪혀보는 것도 그럴 수 있습니다. 불확실하더라도 남이 해보지 않았을 만한 아이디어를 내고 행동을 하는 것은 창조성을 높여줍니다. 지금 당장 답을 명쾌하게 내리고 싶어도 현실은 답을 내릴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모호할 수가 있습니다. 결정 못할 수 있습니다. 그냥 결정하지 마십시오. 모호해도 그냥 가만히 두고 견디는 것도 지혜로운 것입니다. 나는 얼마나 불확실한 것을 견디고 있는지, 확실한 것만을 갈구하고 사는 것이 아닌지 잠시 돌아봅니다. 다섯 번째는 지혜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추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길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절대로 이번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삶은 깁니다. 뒤로 미루더라도 정말 크게 낭패보는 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길게 보는 것이 유익합니다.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올라갈 때도 있었고 내려갈 때도 있었는지, 바닥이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결국 지나갔습니다. 지금 혹시 바닥이라면 그것도 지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뭐든지 경험을 통해서 배워왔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었더라도 그런 경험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뒤로 미룬다고 해서 큰일이 벌어지지 않듯이 나에게 나타나는 반응이라도 뒤로 미루어 보십시오. 시간은 영원할 수 있습니다. 그 영원의 시간 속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너무 조급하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닌지, 그야말로 영혼의 시간에 내가 함께 살고 있는 것인지 나를 한번 돌아보며 긴 시간을 느껴봅니다.
여섯 번째, 지혜는 나보다 더 큰 것을 인식하고 겸손하고 고요하게 머무는 것입니다. 항상 더 큰 차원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굉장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겸손을 이길 수 있는 교만은 없습니다. 내가 아는 것을 넘어서는 다른 존재가 있다는 것만 인정해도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작은 자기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지혜입니다. 나 자신에서 떨어져서 보고, 일상으로부터 떨어져서 보고, 생각으로부터 떨어져 보고, 작은 자기의 집착을 덜어서 자기 자신으로부터 거리를 둘 줄 아는 것들이 지혜입니다. 평온하게, 평화롭게, 고요하게. 마음 챙김은 지혜롭게 만듭니다. 판단하지 않고 참아내고 초심으로 바라보고 믿고 지나치게 애쓰지 않고 받아들이고 내려놓고 관대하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찾아봅니다. 어느 사람에게라도 배울 것이 있고 나보다 나은 점이 있다는 것만 알아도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로 너무 많은 죄를 짓고 교만해지고 삽니다. 소위 묵언수행, 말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지혜에 한 발 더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좋은 품성을 가지는 것들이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인위적이라도 그런 것처럼 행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억지로라도 친절을 베풀고 친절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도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어차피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 내가 아니니, 나는 그런 능력이 없으니, 나는 절대자가 아니니까 겸손하게 더 큰 힘을 인정합니다. 잠시 더 큰 힘 앞에서 고요히 잠잠히 그냥 머물러 봅니다.
일곱 번째 지혜는 공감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공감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내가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설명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구나, 그렇겠구나, 그럴 수 있구나, 이상한 것이 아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그랬구나, 그럴 수 있구나, 이상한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소중하다. 그렇다고 인정하는 것이, 그 존재 방식 그대로 승인하는 것이 바로 긍정이고 수용이고 그것이 지혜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고 수용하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사실은 나 자신의 마음조차도 잘 모르고 지내왔습니다. 나를 잘 들여다보고 나의 마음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혹시 진정으로 공감하고 수용하기 어렵다면 그냥 협조하고 돕겠다는 마음만 가져도 됩니다. 남이던 나던 그냥 협조하고 돕고 사랑하고, 사실 사랑할 수만 있으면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 누구를 만나도 나 자신도 사랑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내가 얼마나 공감하고 수용하고 사랑하고 사는지 가만히 돌아봅니다. 지혜는 철학적이고 형이상학적인 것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지금 이 순간 내가 지식이 생기고 맥락적으로 바라보고 상대성을 인정하고 불확실성을 견디고 길게 보고 큰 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고 평온하게 지내면서 공감하고 수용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지혜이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지혜롭게 살 것을 다짐하며 나를 돌아보고 새롭게 다짐합니다.